안녕하세요. 에어비타 대표 이길순입니다. 에어비타는 소형 공기청정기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특허는 20건이 있고요. 출원 중인 거는 6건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회사를 설립하게 된 동기는 간편하고 간단하고 유지비가 들어가지 않고 컴팩트한 공기청정기를 만들어 봐야지 해서 백열전구를 끼워서 쓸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 제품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똑같은 s-에어비타가 나와서 그 당시에는 저희가 중국에 디자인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새로운 디자인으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서 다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특허부터 내고 해외 진출할 때도 디자인 상표 등록부터 하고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특허는 항해사들이 등대가 굉장히 중요하듯이 기업인들한테는 특허가 등대 같은 역할을 하는 아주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